예, 여기 다원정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. 아, 다원정에서 미미하고 밥을 먹고 우리는 부산 송도 오늘 최욱 가수님하고 버스킹을 합니다.
가끔.
아, 생방송으로 할 것 같습니다. 예, 우리 고모님들 오늘 저녁에 함께 해줘요. 내가 디딘 발자국이 뒤에 오는 사람에게 길이 될 수 있으니. 오, 오, 미미 어지럽다 어지럽다 아이고 어지럽다. 고모님들 있어야지.
헬리콥터. <laughs> 네.
예, 있어야지.
안녕하세요. 저는 울퉁불퉁 유퉁의 미미 랄라 통콩캉캉입니다. 통콩캉캉입니다.
밥 먹고 우리 부산 송도 바닷가 갑니다.
네. 그리고 버스킹합니다.
버스킹. 고모님들 나중에 많이 봐주세요.
오늘 나중에 많이 봐주세요.
오케이.
부산에 살면 와주세요. 사랑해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하트, 하트.
그럼 오늘 저녁 6시에서 6시 반 라이브 하네, 그지?
네.
오케이.